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어서 오세요.
자, FF캠핑카 채널.
네.
아, 배이런이 지금 뭐 절찬리의 계약과 함께 생산되고 있다고 하는데 그 현장을 한번 소개해보고 싶어서 왔거든요.
네. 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예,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자, 이 공장입니다.
예.
대구 칠곡인가요?
네, 경북 칠곡 왜관입니다.
네, 여관에 있는 FF캠핑카 그 배이런이 지금 몇 대가 됐죠?
예. 지금 오늘까지 120번까지 계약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뭐 업계에서 거의 최초인 것 같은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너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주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바빠서 전화도 많이 오고, 네, 그러다 보니까 못 올려드리는데 이번 기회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네, 떨어주세요.
자, 가보시죠.
네. 네.
야, 이거 뭐예요?
<laughs> 우리 배이런에 들어가는 가구들입니다. 지금 현재 5대 분이고요.
아, 네.
5대 분이 와서 이렇게 지금 현재 분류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거만 봐도 지금 생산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총 가구가 92피스, 92자지의 나무 조각들로.
아, 와, 한번 볼까요?
<laughs> 네네.
여기 보시면 저 앞에서부터 보면은 쫙 이렇게 다 CNC로 작업돼서 오는 거죠.
네. 그렇죠. 여기 보면, 예, 그렇죠. CNC 작업이 다 되고, 이쪽 부위는, 아, 이거는 없네요.
네.
여기 보시면, 엣지 부분 이렇게 다 발려서 오고요.
네. 아,
엣지를 못 바르는 저 라운드 진구선 도장으로 다 들어갑니다.
도장으로 들어가고.
네, 이렇게 해서, 물론 저희 공장 자체에도 엣지 기계나 이런 게 있지만, 작업 속도를 늘리기 위해서 외주에서 이렇게 다 작업돼서 오면서 여기서 조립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 저건 200호 아니에요?
<laughs> 예, 예. 여기까지 공개전인데. <laughs> 200km 만든 배이런 790입니다.
저거 살짝 옆모습만 공개해 볼까요?
저것도 이제, 살짝 보여드릴까요?
네, 온 김에.
네, 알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최초 공개인데, 배이런 790이고요.
네.
외관은 아마 저 키바 모빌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외관은 키바에서 저희들을 제공받고 있고요.
네.
실내는 저희 배이런 그룹에서, 예.
아, 여기에 지금 이제 200호 베이스죠?
그렇죠. 네, 200호 베이스고, 특이한 거는 외부에도 이렇게 32인치 TV가 들어갔고요.
네.
그리고 실내에는 드랍 베드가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드랍 살짝 보이겠습니다. 이렇게.
네, 여기 보이죠?
네, 드랍 베드 작업 중인데.
현재 지금 작업 중에 있습니다. 네, 지금 한 90% 정도 공정이, 예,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아, 이게 전장이 얼마 되죠?
7m 96. 그래서 790.
아, 전고는요?
네. 전고는 3m 20.
3m 20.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laughs> 보여드리고, 네.
자, 그러면 배이런까지 가볼까요? 네.
조립 현장을 또 한번 가볼게요.
네.
현재 조립이, 스타모빌 직원들과 우리 배이런 그룹이죠.
네.
같이 하고 있는데, 여기 여대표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 <laughs> 스타모빌의 여대훈 대표님. 예, 지금 현장에서 열심히 같이 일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작업복 이렇게 입으시고.
아, 예.
아, 대구까지 오서 하시는 거예요? 그럼 부산은 어떻게 되죠?
예, 지금 부산도 또 다른 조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여기 본사에서도 작업하고 스타모빌에서도 작업하고.
현장 작업 진행을 다 담당하시는군요.
예, 그렇죠. 아마 생산은 주도는 아마 스타모빌에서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알겠습니다.
생산 워낙 잘하기 때문에. <laughs> 네.
자, 여기 지금, 네.
현재 보시면 가구를 만들어서 실내 주방을 현재 조립하고 있고요.
네.
뒤에 침대 쪽, 뒤쪽에 침대 쪽도 아마 작업이 현재 다 됐고요. 월 계획이 한 20대 정도 되거든요. 계획이. 그리고 한 6월 달부터는 한 30대까지 만들어 보려고.
월 계획으로.
네, 월 30대까지.
아, 월 서울대까지.
너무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셔서 빨리 생산하려고요. 최대한 많은 물량을 생산해서 기다리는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 잡는 데까지는 한 달 보고요.
네.
다음 달부터는 생산을 많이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또 뭐 작업을 또 하고 계신데요? 네.
현장에서 옆에서 가구 조립을 하고 있는데 수정할 부분을 바로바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서 있으면서 바로 변경할 수 있는 그런 도면을, 네.
와, 메모를 해갖고 와서 봐서 바로 캐드에 반영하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그래야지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토대가 되는 거죠.
이런 것까지
예. 이 현장에서, <laughs> 먼지가 나는 현장에서 되게 고생 많으십니다. 예, 맞습니다.
고생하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저게 이제 3호차고요. 3호차 전기 작업 옆에서 하고 있고요.
네.
뒤에 또 4호차 있고요.
아, 4, 5차까지.
네, 5대 동시 작업하고 있습니다.
한번 참 들어가 볼게요. 이거 지금 뭐 뼈대만 있는데,
<laughs> 예, 요거는 지금 이제 전기 작업까지만 완료된 겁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다 볼 수가 있겠죠.
한번 들어볼까요? 자, 먼저 들어오시면 가장 눈에 띄는 게 우리 벽체예요.
네.
벽체가 43mm.
네.
예.
여기 뭐뭐 들어가는지 설명해 주시죠.
자, 먼저 여기 보시면 홈이 탁 나 있죠.
네.
이게 알루미늄인데요. 알루미늄에 공기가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쪽에 보시면 조금 공기가 표시가 더 많이 나죠.
네.
뚫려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단열, 1차 단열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기본의 GRP가 여기까지예요.
네.
여기서 끝나는데 여기에 우리가 여기 단열재를 더 붙이고요.
아.
합판을 붙이고요. 또 단열 벽지를 붙여요.
아.
그래서 총 43mm. 결론은 있을 수가 없을 겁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벙커 베드 쪽 이렇게 작업이 되고 진행되고 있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기 배관이 이렇게 지나가는데요.
화면을 보시면.
거의 전선은 전부 flexible 작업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화재 위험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아.
1차적으로 이제 외관이 서고 2차적으로 전기 배선이 깔리고요. 3차로 가구 들어오고 4차 전기 마무리하고 이런 식으로 공정이 이루어집니다.
1차 작업이 사실 되게 중요하잖아요. 뼈대 작업이니까.
그렇죠. 네.
그죠?
여기서 뭐 잘못 뚫거나 잘못 해버리면 새롭게 <laughs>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죠. 뭐 안 중요한 공정이었겠지만 아마 제일 중요한 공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총 5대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고,
네, 현재 5대고요. 기아에서 39대가 지금 차가 출고됐고요. 그래서 우리 3축하고 축 확장한 업체에서 지금 30대 가까이 작업하고 있고요. 외벽 세우는 차가 지금 9호까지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이제 3축 공장에 가 있는 건가요? 출고된 차량들은?
그렇죠. 네, 39대.
축 연장을 해야 되니까.
네, 맞습니다.
그 차들이 축 연장해서 들어오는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하루에 한 대씩, 매일 한 대씩도 나옵니다.
아, 지금 봉고는 39대가 출고가 되어 있는 거고, 아, 그래서 총 120대 정도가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9대까지, 39호까지 출고가 되었어요. 그렇죠. 제가 좀 무리해서 계약을 넣었어요. 왜냐하면 봉고가 지금 3개월 걸리거든요.
네.
근데 제가 작년 한 12월 달부터 계속 계약을 넣어놓는 게 지금 이제 막 나오는 거예요.
아, 네.
3개월 정도 지났으니 그때 제가 예상을 한 건 아닌데 <laughs> 계약을 좀 많이 넣었다 보니까 물량은 계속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계속 FF 캠핑카 그 배이런 제품의 생산 현황이라든가 또 특이한 점이 있으면 바로 빠른 소식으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자주 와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